역시 라이스는 이제...
라이스!
겨우 찾았네. 끈질기시네요. 이제 내버려 두세요.
끈질긴 건 라이스예요. 키카쇼 때 엄청나게 끈질겼잖아요.
키카쇼 때 얘기하지 마세요. 라이스는 모두에게 인정받고 싶었어요. 부르보 양을 이기면 인정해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열심히 했어요. 하지만 제 아무도 바라지 않았죠. 라이스가 이겼는데 다들 라이스를 비난하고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라이스는 부르봉 양하고 테이오 양과 달라요. 라이스는 악역이에요. 모두에게 미움과 야유를 받고 모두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축복의 이름을 받았는데 라이스 샤워인데. 그래서 저는 이제 달리지 않을 거예요. 라이스.
잔말 말고 달리세요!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달리길 바라니까요.
모르겠어요. 달리기 싫다고 했는데 왜 그런 말을 해요? 라이스가 달려도 아무도 안 좋아해요. 이겨도 미움을 받는다고요. 달리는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왜?
당신은 제 영웅이니까요. 전 부상을 입었었어요. 큰 부상이었죠. 언제 다시 달릴 수 있을지 불안에 짓눌려 살던 때도 있었어요. 마스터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이제 은퇴할까란 생각까지 했었어요.
부르봉, 너에게는 부담을 너무 많이 주었나 보구나. 미안하다.
그런데도 꺾이지 않았던 건 라이스, 당신이 있기 때문이었어요. 다음에는 이기고 싶다. 이번에는 지기 싫다. 강한 당신과 달리고 싶다. 그걸 목표로 했기 때문에 전 지금까지 열심히 할 수 있었어요. 확실히 당신은 제 꿈을 뺏어갔죠. 하지만 그 이상으로 꿈과 희망을 줬어요.
부르봉 양.
당신은 악역이 아니에요. 영웅이에요.
라이스가 영웅? 부르봉.
그런데 그게 뭐예요? 아리마케넨에서 8위라니! 당신은 제 영웅이에요. 강한 우마무스메라고요. 텐노쇼에 나가서 그걸 증명하세요!
이기적인 소리만 하지 말아주세요.
미안해요.
그런 말을 들어봤자 민폐예요.
하지만 부르봉 양의 마음은 알겠어요. 라이스, 한 번 더 열심히 할게요. 두려운 마음은 아직 있지만요.
네.
라이스도 부르봉 양과 같이 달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라이스 나갈게요. 텐노쇼에.